네, 안녕하십니까. 우팀장이 알려줍니다의 우팀장입니다. 오늘은 농협 조합원의 권리와 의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합원의 권리에는 의결권, 선거권, 피선거권, 사업이용권, 배당금 청구권 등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의결권은 농협의 인수합병 이런 부분이고요. 선거권은 말 그대로 조합장 선거라든지 대의원 선거에 선거할 수 있는 권리, 피선거권은 어떤 일정 자격이 지나면 조합장이라든지 이사, 대의원에 출마할 수 있는 피선거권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업이용권은 그 농협에서 대출, 예금, 보험, 카드, 경제사업을 이용할 수 있는 사업권이고요. 배당금 청구권은 그 결산이 끝나면 그 농협에서 실시하는 배당금을 받을 수 있는 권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 권리에 대해서는 대부분의 조합원님들이 많이 알고 계십니다. 하지만 그에 따른 의무가 있다는 것을 간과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오늘은 이 의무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합원 의무에는 출자 납입 의무가 있습니다. 물론 조합원 가입하실 때 다 출자금을 내고 오시기 때문에 이건 필수 사항이라 잘 지켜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경비 부담의 원칙입니다. 경비 부담의 의무는 경비가 필요할 경우 조합원들에게 부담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인데요. 우리나라 지금 10월 말 현재 전국에 1118개의 농축협이 있지만 이 농축협에서 경비 부담을 하고 있는 농협은 단 한 곳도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간과하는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손실액 부담 원칙 의무가 있는데요. 이 부분도 지금 각 농협에서 실제로 이루어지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남은 하나, 바로 사업 이용에 관한 의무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권리에도 사업 이용의 권리가 있고요. 의무에도 사업 이용의 의무가 있습니다. 제가 조합원 가입 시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조합원들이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그 농협을 얼마나 이용하느냐에 따라 그 부분에 그 이용고 배당이라든지 각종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그 내용이 달라집니다. 근데 이 교육지원 사업비 집행이 대부분 예전에는 그 조합원의 출자 규모나 이용량에 따라 차별을 둘 수 없다라고 되어 있었으나 최근 들어서는 이용량과 사업 규모에 따라 차등을 둘 수 있다라고 규정이 변경되었습니다. 그래서 일부 농협에서는 그 교육지원 사업비 조합원에 대한 그 영농자재 지원 부분에도 영농 규모와 이용 실적에 따라 차등을 두는 경우가 있습니다. 앞으로 많은 농협들이 이러한 그 조합원들의 이용 실적에 따른 차등을 두는 그 사업을 벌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되는데요. 제가 조합원 가입 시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조합원님들과 농협이 상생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사업 이용입니다. 조합원님께서 권리만 주장하실 것이 아니라 우리 농협, 내가 주인인 농협을 홍보와 이용을 통해서 동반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상생의 노력이 필요한데요. 최근 들어서 이 금리가 낮아지고 단지 조합원을 재테크 수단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가입함에 따라서 그에 따른 민원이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대도시 같은 경우는 조합원들에게 돌아가는 그 복지 혜택이라든지 영농자재 지원 혜택이 많이 있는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만 바라보고 오신 분들이 이용은 하지 않으면서 내 권리만을 주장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농협법에는 1년 동안 그 농협을 이용하지 않은 조합원들에 대해서는 제명 처리를 할 수 있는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하고 있는 농협들은 많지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쨌든 이런 규정들을 제외하고라도 여러분들이 조합원에 가입하신 목적은 이용 편익성을 높이고자 하기 위해서 가입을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농협을 단지 나의 재테크 수단이라든지 아니면 혜택을 받기 위한 하나의 도구가 아닌 내가 권리 주장을 하기 이전에 의무 이행을 함으로써 나와 농협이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상생의 정신으로 농협을 이용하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예, 오늘은 조합원의 권리와 의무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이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